그 현대차의 주봉입니다. 주봉인데 주봉을 보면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 현대차가 지금 현재 속도를 낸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건 글로벌 그 자동차 업계 중에서 전년 동년 대비해서 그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성장률이 지금 현재 가장 빠르게 나타나는 회사가 현대차다, 이렇게 봐야 돼요. 1분기의 시장 흐름에서도 그렇고 전 세계가 전부 50% 이상 YY 기준으로 전부 하락할 때 지금 얘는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2분기 와서 확실히 달라지고 있고, 최근에 이제 또한 뭐가 그 강하게 올라갔습니까? 2차 전지, 전기차가 강하게 올라갔고, 그린에너지 관련 수소차가 강하게 올라왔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5G가 강하게 올라왔잖아요. 이건 현대차하고 뭐 어떤 관계가 있을까? 현대차하고 다 관계가 있습니다. 다 관계가 있고요. 그 이제 현대차를 볼 때 지금 이제 가솔린 그 이쪽에 그러니까 화석 연료의 이 흐름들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앞으로 가는 이제 수소차나 전기차, 그 다음에 그 현대차가 또 추구하고 있는 자율주행, 이런 것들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최근에 이런 이슈들이 다 터져가지고 그쪽 산업들이 다 좋아졌어요. 당연히 그러니까 현대차는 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거다, 이렇게 보겠고, 그 흐름에서 현대차가 지금 현재 적정한 value로 다 올라갔느냐, 아니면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할 거냐, 이렇게 봤을 때 주봉의 속도를 굉장히 빠르게 올려놨어요. 주봉의 속도를 빠르게 올려놔서 김대복 대표가 계속 강조하는 건 주봉이 아주 극도로 나빠졌을 때 그 김대복 대표의 지금 현재 찌니아 차트, 찌니아 1, 2, 3 시그널 있습니다. 그 1, 2, 3 시그널에 1번 블랙이 그 역배열 이런 자리에서 모두가 매도하는 자리에서 딱 터지게 되면 이건 기본적으로 이건 완전한 바닥이죠. 주봉상에서 그래요. 주봉상에 여기 보시면 블랙이 여기서 3월 달에 금년도에 났잖아요. 그죠? 이렇게 에너지가, 하락 에너지가 이렇게 급격히 나왔던 하락 에너지가 이렇게 역삼각형이 나온 이런 자리에서 극점에 와서 이게 나오면 이건 그냥 반전이죠. 근데 처음에는 기술적인 반등이에요. 근데 이 기술적인 반등이 머니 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지금 이쪽에 그 녹색선 있죠. 녹색선이 이게 어디로 바뀌죠? 여기를 보면 이쪽에서 보면 녹색선이 핑크로 바뀌잖아. 그 뒷 배경이 뭐예요? 약세 배경에서. 그러니까 최악의 점에서 이걸 시장을 돌려놓는데, 이렇게 되면 돌린다. 어디로 돌리냐면 그때 올라가면 따라서 하면 안 돼요. 따라서 하면 반드시 회귀한다. 어느 쪽으로 회귀하죠? 머니라인으로 회귀하고, 머니라인에 회귀했을 때 거기가 두 번째 매수 신호예요. 두 번째 매수 신호. 그 두 번째 매수 신호에 2번 지금 그러니까 핑크 화살표가 나오면 굉장히 좋은 거지. 여기는 사면 안 된다 그랬잖아. 여기는 팔고 얘가 이렇게 들어올 때 사는 거예요. 들어올 때 사고 여기서 이게 나오면 이게 황금 라인을 넘어서는 겁니다. 황금 라인을 넘어서고 이때부터는 그냥 발산이야. 그러면 현재 이 라인에서 지금 이제 과도하게 올라갔느냐 안 올라갔느냐는 뭐냐면 여기에 에너지 물결이 상승 물결이 따라오느냐 안 따라오느냐가 문제입니다. 만약에 따라와 준다면, 얘가 따라와 준다면 이건 관계없이 이건 더 뻗어갑니다. 더 뻗어가. 근데 얘가 만약에 못 따라가면 얘가 이렇게 반대잖아. 여기처럼 여기하고 여기하고 반대죠. 에너지 물결이 이렇잖아. 에너지 물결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하고 반대잖아. 극점이 되면 얘는 무엇로 첫 번째 어느 쪽으로 오냐면 에너지 물결 있는 데까지 들어옵니다. 그럼 에너지 물결에 사뿐히 닿으면 다시 뜨고, 에너지 물결을 찔렀는데 에너지 물결이 막 튕겨져 올려줘. 그러면 올라가는데 만약에 에너지 물결이 튕겨져 올리지 못하면 얘는 어떻게 해요? 따라오는 머니 라인까지 빠집니다. 그러면 이 얘기는 주가가 아직까지는 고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이게 고점의 징후가 나온 다음에 미루면, 1차적으로 미루면 현재 라인을 보면 14만 한 2, 3천 원대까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루면 이게 머니라인이 올라온다고 가정하면 12만 원 정도입니다. 딱 간단하잖아요. 지금 18만 원이니까 지금 여기서 멀어지면 따라가면 물릴 확률이 있다. 따라가면 물릴 확률. 가지고 있는 사람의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내가 트렌드가 있는 상태에서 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야. 모두 팔거나 아니면 부분적으로 팔고 부분적으로 끌고 가거나. 나는 2번 부분적으로 팔고 부분적으로 끌고 가는 전략을 택할 거다. 그건 왜냐하면 지금 현재 중심 머니라인하고 이격이 너무 많이 벌어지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보면 지금 이 종목은 추가적으로 위로 올라갈 수 있다. 똑같잖아요. 기아차나 뭐 현대모비스나 이런 같은 거야. 근데 기아차, 현대모비스 이런 것들, 현대위아 이런 것들이 올라간다고 해서 1차 밴드의 이 자동차 이런 쪽이 올라가는 건 아니죠.
그거는 너무 단순한 생각이잖아. 방금 전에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뭐야? 시장이 2차 전지, 전기차, 2차 전기차, 수소차, 아니면 자율주행 이걸 같이 병행했으니까 이쪽에 있는 라인들하고 같이 봐줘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나는 된다. 어려울 게 없죠. 쉬워요. 쉬운데 실질적으로 막상 해보면 잘 안 됩니다. 막상 해보면 잘 안 돼. 그래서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생각하면서 매매 포인트를 잡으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자, 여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봐줄 거는요. 카카오예요. 카카오. 야, 카카오의 주가는요. 하늘 모를지 오르고 있잖아. 카카오의 주봉으로 보면. 주봉으로 보면, 항상 주봉으로 보면, 발산했던 자리하고 내려온 자리하고 잘 보시면 그 맥점이 있어요. 이것도 보면, 여기 보면 카카오는 먼저 이런 게 나왔지만, 여기서 극점이 나왔고, 여기서 극점이 나왔고, 아래에서 여기서 극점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예, 여기에서 이제 돌파 시그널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머니라인을 테스트하고 여기서 이제 진짜 랠리가 나왔죠. 1, 2, 3번 랠리가 나왔대. 그러면 어쩌면 현대차는 길게 보면 요 라인에 있을 수도 있어요. 맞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머니라인과 멀어지면 들어오는데 근접하면 무조건 매수였어. 그리고 얘가 이렇게 메가폰형으로 가면 항상 수렴했고 그 수렴이 지나치게 수렴하면 이렇게 빠지기도 했다. 그렇지만 이 라인은 황금 라인을 넘지는 않았다. 그러면 지금 현재 현대차하고 이거하고 차이점은 뭐냐 하면, 예, 현대차는 이런 중턱에서 황금 라인을 넘었다는 것이고, 이렇게 빠져 있다가 중턱에서 황금 라인을 넘는다. 얘는 황금 라인을 이미 그 작년도 2019년도 이런 자리에서 넘어 있었던 상황에서 이걸 깨트리는 요런 자리에서 다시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보면 이러한 자리, 이렇게 메가폰으로 늘어졌다가 수렴에 들어오는 자리, 여기서 한번 나오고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랐다가 수렴에 들어오는 자리, 그리고 지금 현재는 올랐다가 수렴에 들어오는 자리, 이런 자리다. 이런 자리만 노리시면 되고요. 이런 것들은 뭐 나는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다시 하나 봐요. 여기 이제 LG전자로 볼게요. LG화학.
자, LG화학 같은 거는 뭐 이미 제가 23만 원대 말씀드렸고 이게 77만 원대까지 갔어요. 예, 77만 원대 단기적으로 나는 부담스럽다고 예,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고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게 왜 부담스럽냐면 이게 이제 아무리 좋은 대형주, 이게 50조짜리 이런 대형주들도, 이게 50조짜리 대형주들도 속도를 내고 그 속도를 유지하려면 예, 그 상승의 물결 에너지가 따라와 줘야 돼요. 물론 뭐 지금 보시면 여기 보면 LG화학하고 현대차하고 다른 점은 현대차는 중턱에서 예, 지금 이게 머니라인과 이걸 두 개 다 돌파했다 하지만 얘는 지금 이제 그 연초에 이미 두 라인을 돌파했단 말이야. 이 발산이 나왔다. 발산이 나와서 첫 번째 각도를 줬던 데가 여기이고, 여기 지금 보면 예, 한 4주 정도 돼요. 지금 현재 여기서 예, 가파르게 올라왔는데 얘도 따라오르고 있고요. 얘도 따르고 있습니다. 따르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이렇게 음봉이 나왔죠. 나는 여기서 이렇게 예, 2, 3주를 만약에 가격 보정 작업을 거치면 그 얘도 이만큼 따라 올라가고 얘도 따라가죠. 그래서 그렇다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70만 원대 지금 60한 5만 원에서 60만 원대 요때까지 충분히 한번 기다려 볼 필요가 있고, 이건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여기 따라가는 건 안 되는 거야. 나는 충분히 60만 원대를 기다려주고 진짜로 만약에 진짜 그 시장 흐름이 올라가려면 60만 원하고 50만 원 사이에서 가격이 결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 왜? 여기 머니라인이 이렇게 속도를 치고 올라가는 이런 자리가 여기니까 그렇게 보시면 나는 편할 것 같아요. 그럼 간단하게 지금 보면 코스피 지금 주도하고 있는 종목들은 지금 굉장히 부담스럽다. 부담스러우니까 코스피 오히려 가격 보정 작업이 나올 때까지는 코스피 보지 말든가, 아니면 코스피 중에서 안 올랐던 종목 쪽으로 그냥 가격 전이하는데, 그러면 SK 하이닉스 살 거예요? <laughs> 어렵잖아. 그게 어려워. 그건 어렵다는 거야. 나는 그래서 그런 것들은 하지 마시고 이걸 오히려 기다리시는 게 좋다. 주변에 있는 것들을 안 했으면 좋겠다. 저는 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 한번 볼게요. 예, 코스닥은 뭐니 뭐니 해도 뭐 신풍제약이 지금 현재 뭐 히어로이죠. 신풍제약이 히어로인데 이런 것들은 그래요. 아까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내용 있죠.
주가가 올라갈 때는 돈이 촥 몰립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저라. 돈이 들어오는 그 투기 자금이 들어와서 이걸 끌어가고 세력들이 끌어가는데, 나중에 이렇게 막 그냥 처음에는 세력들과 돈의 힘으로만 믿고 올라갔는데 그 다음에는 뭔가를 보여줘야 되거든. 이게 성장의 어떤 새로운 동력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실적을 깨서 보여줘야 돼요. 그렇게 안 보여줄 경우에는 그건 데미지를 입습니다. 그렇게 데미지를 입었는데 이게 다음에 회복하지 못하면 거의 상투죠. 지금 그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지금 치료제에 대한 어떤 기대감 때문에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도 올라도 조금 올란 게 아니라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올랐다. 주가가 4,000원대가 15만 원대까지 간 겁니다. 여기에 지금 이제 금년도 이 자리, 이런 자리에서도 이런 자리에 올랐던 것도 이렇게 올라왔다. 그러나 항상 오를 때 그냥 단독적으로 아주 강력하게 오르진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꺾인다는 거죠. 여기 오면 에너지를 응집하고 에너지를 응집해서 다시 분출하고 이렇게 꺾인다. 여기는 지금 현재 얘가 그러면 실적이 나올 거냐? <laughs> 그건 실적이 잘 안 나올 것 같아. 이게 이제는 뭐냐면 내가 15만 원에서 받던 게 내가 7만 원이니까 아, 싸게 느껴지는 거다. 여러분 과거에 이런 거 한번 봐봐요. 이제 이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바이오주들 꼭지 치고 내려올 때나 아니면 태양광 업체들 꼭지 치고 내려올 때 보시면 그 위에서 60만 원 뭐 이런 자리에서 내려올 때 뭐 30만 원, 40만 원, 아 이거 지금 얼마나 많이 내렸는데, 많이 내렸는데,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그게 계속 다운 안 됐습니까? 마찬가지죠. 신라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그 15층 이런 자리에서 계속 이렇게 계속 내려와서 계속 내려와서 없어지는 이런까지 왔잖아, 지금 현재. 그런 거하고 똑같은 거다. 여기도 보면 이게 나는 뭐 사라지거나 뭐 이런 의도의 그런 게 아니다. 주가는 여기서는 싸다고 느껴져서 막 이렇게 에너지가 분출되고 있지만 여기서 그 다음 매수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보면 동력을 주려면 여기에 그 어떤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 게 그게 뭐냐면 양봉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양봉이 안 나오면 좀 힘들어. 저는 뭐 그렇게 양봉이 안 나오면 힘들다 이렇게 보고, 일봉 한번 볼게요. 이거 일봉으로 볼게요. 여기 굉장히 중요한 게 있죠. 여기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점색선이요. 이게 상승 물결이죠. 상승 물결 차트고요. 여기 상승 물결 차트를 잘 봐요. 여기가 솟구치기 시작해서 상승 물결 차트가 얘가 이제 늘어나기 시작해서 메가폰을 잡는데, 메가폰을 잡아가서 잘 안 꺾이는 건 어떨 경우에 안 꺾이냐면, 그 상승의 물결을 훼손하지 않는데 잘 안 꺾이고, 또 한 번 안 꺾이는 건 뭐냐면 여기에 예각 차트라는 게 있죠. 지금 김대복 치우슈 차트 안에 여기 이제 상단에 점선 차트 있죠. 이 검은색 점선 차트가 예각 차트인데 얘가 각도를 이렇게 잡잖아요. 그러면 얘가 각도를 잡고 첫 번째 각도를 이탈하더라도 이게 바로 들어오면, 종가상으로 바로 들어오면 바로 들어왔죠? 이건 좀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뭐예요? 빨간색 예각 차트, 그러니까 어퍼 밴드라고 하죠. 그러니까 예각의 상단 라인을 계속 밀고 가면 주가는 그냥 폭등입니다. 근데 얘가 단숨에 여기를 봐요. 이런 자리를 넘어섰다가 여기를 들어왔잖아. 여기를 들어오는 이 자리가 꼭지야. 이때가 꼭지고요. 얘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막 환호해서 사잖아. 여기도 사고 여기도 사고. 그러면 볼륨이 아마 이쪽이 볼륨이 제일 많이 늘어났을 거예요. 그럼 제일 많이 늘어나가지고 이렇게 해서 매집했다면 주가는 여기에 있는 애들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 안 올라가죠. 그러면 지금 현재 각도는 무너졌습니다. 각도 차트는 무너졌어. 각도 차트가 무너졌다는 얘기는 각도는 무너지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각도가 무너진 차트에서 뒤에 배경이 약세 배경이고, 머니라인 아래에 있다면 주식 이걸 하면 돼요, 안 해요? 안 하면 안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가 맞는 거예요. 씨젠 한번. 자, 여기 봐요. 씨젠이 잘 가다가요. 여기 보면 이 머니라인을 이렇게 지켰단 말이에요. 지켰고 얘는 이렇게 왔다가 다시 여기를 들어오면서 얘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살아난 거예요. 살아나서 여기서부터 이게 가속이에요. 이게 가속 한번 눌리고 다시 올랐고. 근데 여기 봐요. 위에 변화를 못 시켜서 밴드를 올라가는 애는 무슨 얘기냐면 예각에 몸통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예각에 종가가 걸려야 되는, 위에 있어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지금 현재 위험 신호가 나온 거야. 그때 물결은 이미 속도를 늦추고 물결이 이렇게 가는 거야. 물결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물결 차트가 상승 물결이 이렇게 가는 걸 힌지라 그래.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가다가 딱 꺾이는 순간에, 여기가 꺾이는 순간에 이건 상투의 어떤 징후가 나온 거고, 얘가 그때는 누가 받아주냐면 머니라인이 받아줘요. 첫 번째 눌렸잖아요. 그러면 이건 이틀, 그러니까 누구야? 화요일하고 수요일 날에 이렇게 회복이 되지 않으면 이건 힘들다. 만약에 회복이 되더라도 여기를 못 넘으면 힘들어. 그러면 지금 주가는 이렇게 27만 원대, 27만 원 이상에서는 비중을 축소하는 이런 전략으로 가는 게 저는 맞다. 27만 원, 30만 원에서 비중 축소하고, 만약에 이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 상당 시간 동안 난 후유증이 나올 것 같다. 할 게 없잖아요. 대표적으로 그럼 여기를 했고요. 이제 5G 쪽에 한번 볼게요. 자, 에이스테크입니다. 에이스테크는 이번에 에이스테크의 파동은 이런 거잖아. 에이스테크는 우리가 그 이제 5G가 성장하는 모멘텀은 안테나, 중계기, 기지국이에요. 그쵸? 예, 안테나, 중계기, 기지국이란 말이에요. 이 안테나 업종들 같은 경우에 제일 먼저 화려하게 실적들이 가장 나오고, 사실은 5G가 정착이 되면 얘들은 조금 수출이 둔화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번에 모멘텀을 만들었던 건 뭐냐 하면, 미국의 주파수 경쟁이고, 그 다음에 미국의 증설입니다. 증설이고, 그 다음에 일본, 그 다음에 인도, 이런 쪽이에요. 근데 이게 돈이 얼마나 세게 들어왔는지 얘가 꺾여 들어갔는데 여기서 한 자리 더 올렸다는. 나는 이게 나중에 상당히 큰 부담으로 올 것 같다. 여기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괜찮아요. 이렇게 올라오는 건 저는 괜찮다고 봐요. 괜찮다고 보고, 여기에 이렇게 올라오는 건 괜찮다고 보는데, 이게 이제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 이렇게 가면, 여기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여기를 보면 한 번도 있잖아요. 이게 밀지 않는 시장 흐름이에요. 이게 뭐냐면 아까 좀 전에 보면 씨젠이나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은 신풍제약 이런 쪽은 머니 라인의 지지는 받는 것이고, 물결의 지지도 받고, 그 각도선, 특히 예각선의 지지를 받았는데, 얘는 예각선의 지지를 받았다고 보기 어려워요. 예각선하고 그냥 가는데 이게 확확 밀고 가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렇게 가는 것들이 오히려 또 멀리 가. 근데 얘는 지금 이번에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서 예각을 뚫고 예각의 밴드 바깥을 눌리면서 올랐단 말이에요. 그럼 얘가 여기 같은 날, 이날 있죠. 나는 이날 상투라고 봐요. 34,600원.
밴드를 위로 예각 밴드를 위로 치고 나서 아래로 들어왔는데 다음날 못 들어왔어. 그리고 이건 지금 현재 볼륨 스파이크는 여기서 일어났단 말이야. 볼륨 스파이크가 여기 일어났으면 얘가 이렇게 들어왔죠. 그러면 정상적이면 얘가 이렇게 와서 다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러면 봐요. 예, 수요일하고 목요일에 이렇게 들어와서 얘 이 몸통을 여기 안착하지 못하면 얘는 부담이 될 거다. 그리고 나는 이렇게 가면 얘들은 나중에 영향을 받는다. 이걸 주봉으로 한번 볼게요. 주봉으로 보면 이렇고요. 월봉으로 볼게요. 월봉. 오늘 월봉 처음 얘기합니다. 월봉 처음 얘기합니다. 주가가 월봉상으로 5개월, 6개월, 그러니까 많으면 캔들 7개예요. 그럼 캔들 7개라는 건 7개월입니다. 여기 다시 얘기합니다. 월봉상 주가가 그 개재 말고 음봉 넣고 다시 양봉 나온 거 말고 월봉상 양봉으로 5개에서 7개 사이에 가격 마디가 있어요. 가격 마디가 있는데 첫 번째 이 5개와 7개 사이에 지금 그 안에 중심의 이격들이 따라오지 못하면 이건 기본적으로 기울기 조정 갑니다. 여기 봐. 앞에 이런 자리 있잖아요. 이런 자리도 마찬가지로 왔어요. 이런 자리 봐요. 여기 7개 왔죠. 2019년도에 여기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7개. 7개 오고 난 뒤에 조정을 지금 현재 여기 보면 6개짜리의 조정을 받았죠. 예, 7개 맞고 6개짜리 조정 받고, 예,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시장은 살짝 올랐다가 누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올랐어요. 자, 여기도 가속, 여기도 가속이야. 여기도 가속이고 여기도 가속인데 아직까지는 시장은 월봉상으로는 징후가 안 나왔다. 그러면 그 월봉상의 징후가 안 나왔는데 일봉상으로 만약에 이 징후가 만약에 상투라면 지금 현재 다음 주에 이게 결정이 난다는 거예요. 나는 다음 주에 결정이 나면 당분간 이건 조금 쳐다보지 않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얘기하는 것들은 지금 현재 시장 흐름들을 얘기한 거고, 이제 그러면 앞으로 지금 현재 다시 치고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은 뭘까? 뭘까? 새로운 모멘텀이 있는 것들이에요. 새로운 모멘텀이 있는 것들은 가장 지금 현재는 이슈화 될 수 있는 건 아까 우리가 왔던 지금 그 시진핑의 그 한국 방한을 앞두고 시장 흐름들이 움직였던 거, 이런 것들로 모멘텀이 될 수가 있다. 내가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또 이게 하기는 좀 그렇고, 요거는 주말에 여러분들한테 주말에 다음 주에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군들로 한번 해볼 건데, 지금 현재 시장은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글로벌 시장의 흐름들 굉장히 좋아요. 글로벌 좋다. 그리고 어떤 게 좋아요? 글로벌 시장의 흐름들도 좋지만 우리 시장의 흐름들도 굉장히 좋다. 이머징 마켓 안에서 우리만큼 주가의 상승 탄력이 좋은 나라가 별로 없다. 그럼 우리나라는 시장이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크게 큰 흐름상으로 변화기에 있다 이렇게 보고, 나는 이 흐름은 좀 더 갈 수가 있다. 다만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던 건 방금 전에 보셨던 요러요러한 섹터들은 조심 섹터로 들어가는 거고, 새로운 섹터들, 우리는 이걸 찾아내는 게 이게 핵심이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다음 시간에 제가 한 번 더 할 것 같은데 나눠서 하겠습니다. 1부와 2부로 나눠서 할 것 같은데 그때 여러분들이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 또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광복절인데 뭐 휴일 잘 보내시고, 제가 우리 회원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일이 있어요. 뭔지 알아요? 즐겁게 단백질 많이 섭취하고 즐겁게 쉬어라. 그리고 다음 주에 가면 더 좋은 거고, 또 특히 8월 중순에서 9월 달 이렇게 갈 때 시장이 어떻게 보면 계절적인 이런 특수와 그 시장이 또 많이 변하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 종목들을 또 우리 다음 주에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수고하셨고요. 즐거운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마감은 77번. 바이바이. 예, 주린이하고, 주린이 검색기하고 이거하고 차이점은 이거예요. 자, 이거 하나 더 볼게요. 더 볼게요. 자, 봐요. 이거 하나 더 보겠습니다. 주린이하고 이거 차이점을 물어보셨잖아요. 그래서 그거 한번 볼게요. 예, 제가 이제 여기 이제 화면을 좀, 제 화면을 이걸로 옮길게요. 예, 주린이 그 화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난주 주린이 천둥이에서는 5개 종목이 나왔습니다. 주린이 검색기의 특징은, 주린이 천둥이 검색기의 특징은 정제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종목을 한 40개, 50개 나오는 거를 주린이들이 좀 부담이 좀 덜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조금 더 필터링 한 거예요. 그 다음 그게 주린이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전업 투자용 같은 경우는요. 전업 투자용은, 전업은 이제 뭐냐면 내가 내려가도 할 수 있잖아. 밑으로 내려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전업은 어저께 시그널이 14개가 나왔습니다. KNN, YBM넷. 그래서 이 KN 같은 경우는 방에서도 줬고 무료 회원들한테도 드렸다. 그렇게 보고 A루트, 유니온 커뮤니케이션, 인베니아, 오파스넷, 이렇게 해서 14개가 나왔는데 요 14개 중에서 전업, 그러니까 그 누구야? 주린이 같은 경우는 정제됐다니까. 요 14개 안에서 몇 개로 줄었냐 봐요. 주린이 같은 경우는 요 안에서 5개 종목으로 압축이 됐어. 요게 차이다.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정제된 게 필요하고, 좀 전업 하시는 분들은 여러 개 나와도 내한테 맞는 거 종목을 골라서 하면 돼요. 근데 이제 이런 거 나올 때 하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 방법을 나하고 전혀 안 맞는 종목이 나왔을 때는 저 밑에 삭제 라인을 누르면, 여기를 누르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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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얘가 다음 신호에 안 나와요. 다음 신호에 안 나와. 그 종목이 여러 개 있는데도 내가 보낼 수 있는 것들, 내가 나하고는 얘는 정말 안 맞는 종목이야 이랬을 때는 한번 보내보는 거 좋다. 보내보는 거야. 그래, 그렇게 돼 있다. 이렇게 체계가 돼 있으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고, 이번에 제가 이 차트 만들어서 파는 거는 이 차트, 슈스 차트는요, 그냥 다운로드 받는데 5분도 안 걸려요. 마찬가지도 검색식 있잖아요. 이것도 일일이 쳐였지 않습니다. 일일이 쳐였지 않고, 계좌로 그냥 다운로드 받아. 내 계좌에 들어오고, 신호기가 들어오는 게, 그것도 5분도 안 걸려. 그래서 쉽다. 아주 쉽게 돼 있고, 그것들은 또 다시 들어오면 그 분야에 대해서 밴드에서 한 번씩 다 설명이 들어간다. 그래서 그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 조금 더 길었죠? 여러분들 수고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